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오늘도 해외 공시 사이트에 검증된 내용만으로 여러분들께 100% 진실만을 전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오늘 리플 관련된 엄청난 뉴스가 나왔습니다. 오늘 전달해드릴 이 뉴스를 통해서 저는요, 리플의 소송의 결론이 완벽하게 나왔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요, 드디어 SEC가 증권이 아니라고 결국 결정을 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공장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SEC가 진행하고 있는 증권에 관련된 토큰 이야기, XRP 법정에서 결국엔 소송 종료됐습니다. 자, 이 부분이 핵심 내용입니다. 별이 뭐 한 5개, 6개, 10개 집어넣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 SEC가 결국에는요, 토큰 자체를 증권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인정을 했고요. 그에 따라서 SEC는 LBRY의 법정에서 토큰이 뭐라고죠? Not a security. 증권이 아니다. 여러분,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 LBRY에 대한 법적인 진행이 되면서 LBRY의 Howey test를 겪어서 LBRY는 무조건 증권으로 판명가 되면서 이것이 SEC가 원하는 법적인 조치, 즉 증권거래법에 포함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졌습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LBRY 대비 리플의 경우에는 LBRY가 더 SEC 소송에 대해서 매우 불리한 상황이었어요. 다들 아실 겁니다. SEC가 주장하는 1번, 2번, 3번 중에 LBRY의 경우에는 SEC의 주장 1번, 2번이 해당이 되었고요. 3번만 해당이 안 되는 매우 불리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LBRY의 케이스의 경우에도 SEC는요, 결국 증권이 아니다라고 결론이 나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하시죠. 자, 그렇죠. 곧 확실한 약식 재판이 마무리가 된 다음에 그것에 대한 확인은 약식위원회가 자신에게 유리한 약식 판결을 받은 후에 결국 나올 것입니다. 자, 이것은 XRP의 good news냐? 너무나 너무나 좋은 뉴스죠. LBRY의 경우에는 1번, 2번, 3번 Howey test의 3번만이 자신에게 유리한 입장이었지만 XRP는 어떻죠? 1번, 2번, 3번에 대한 모든 유리한 입장을 가진 XRP의 경우에는 결국 SEC에 대한 소송에 대한 승리는 거의 확실시됐다고 지금 판단이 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번 XRP의 홀더들에게 이번 결정은요, 매우 good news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그래서 SEC의 변호사는 결국에는 어떻게 LBC를 토큰을 구성하는 것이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 차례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그 기록을 인정을 해버렸다는 겁니다. 자, 변호사가 이제는 결국엔 패배를 인정해 버린 겁니다. 판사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것은요, 어떻게 장기 XRP 소송에서 XRP 보유자에게 직접적인 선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주 아주 좋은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결국엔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기다리면. 약식 재판 소송에 대한 LBRI에 대한 증권이 아님을 SEC가 인정해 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소송에 대한 결과를 기다리면 됩니다. 왜? 여러분들 법적인 싸움들 하시면 다 알 거예요. 이분들이 뭐 요즘 뭐 검사 지금 검찰 공화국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법적인 싸움에 대한 선례의 결과를 어떻게 내냐면 과거 데이터. 기존에 비슷한 사례를 어떻게 결과를 냈는지를 지금 찾아보고 그것을 빗대어 크게 변화하지 않은 그 틀 안에서 결정을 합니다. 일반적으로요. 아마 법원에 많이 쓰신 분들은 더 잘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뭐 1년 전도 아니고 2년 전도 아니고 지금 따끈따끈하게 결국엔 리플보다 더욱더 불리한 위치에 있었던 LBRI 소송 자체가 증권이 아님을 인정을 해버렸기 때문에 진짜 우리는 이거 있잖아요. 기다리면 됩니다. 기다리면. 이제는 물밀듯이 들어올 것이다. 아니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고래들이 춤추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고래 뱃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XRP 리플 토큰이 들어있습니다. 이들이 괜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루 전에 나왔던 리포트를 통해서 우리는 이미 고래들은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너무나 좋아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공유하고 있는 거잖아요. 공유란 얘기는 뭐냐면 제가 지금 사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그대로 하는 겁니다. 그대로 함께 하는 겁니다. 따로따로 국밥으로 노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1월 5일날 앱토스를 여러분들께 드렸어요. 앱토스가 급등이 나오니까 하도 앱토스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제서야 한번 보세요. 제가 앱토스를 쭉 올라가 볼게요. 여기 나오잖아요. 1월 5일날 목요일날 제가 이거 드렸어요. 이미 저는요. 정확하게 얘기할까요? 가장 저점 자리는 아니지만 12월 25일날, 12월 15일이군요. 목요일날. 이때부터 저는요, 여러분들과 앱토스 같이 지금 트레이드를 했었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도 계속해서 수익이 났었었고요. 1월 5일날 정확하게 저점 잡아드리면서 이런 분들 얼마나 힘들으셨습니까? 이분 840만 원. 처음에 이분이 5천만 원 가지고 가셨대요. 2천만 원 조금 남은 상황에서 저한테 지금 상단에 제 번호 있죠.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주셔가지고 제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앱토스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273.45% 저랑 비슷하게 수익 내시고 이렇게 2,300만 원 가져가신 겁니다. 조금만 있으면 바로 원금 회복하고요. 그 이상 지금 날라가겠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원금이 1,500, 원금이 1,500. 풀로 질렀어요. 1,400만 원어치를. 100% 해가지고 3,600 됐습니다. 난리 났어요, 지금 이분. 자, 그리고 이거 지금 시간 보세요. 오전 1시 53분. 이거 우리는 오전이라고 안 하죠? 새벽 1시 49분, 47분, 46분. 새벽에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새벽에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뭐 이렇게 직접 다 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분들 솔직히 잘 얼굴도 잘 모릅니다. 그냥 본인들이 지금 수익 난 걸 그냥 캡처해서 기분이 좋으니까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주신 이 방을 이끌어 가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이런 방들을 제가 다 무료로 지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랑 함께 하십시오. 함께. 저도 오랜 기간 동안 코인 하면서 있잖아요. 돈을 좀 벌었어요. 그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겁니다. 공유. 함께 하실 분들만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지금 최신 뉴스 리플 관련된 거 모든 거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